안녕하세요. 앙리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고민이 많고 조금 난리가 나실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뭐 픽업은 픽업이에요. 사실 픽업 정리는 따로 해야 돼서 이게 픽업 정리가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너무 고민이 많아지니까 그냥 린네랑 모니에를 제가 우리가 아는 선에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린네랑 모니에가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이제 예상을 했죠. 린네가 서브딜이고 모니에가 메인딜일 거다. 그리고 모션이 나왔는데 누가 봐도 아니, 모니에가 메인딜이었고 린네는 서브딜이구나 했는데 그 친구들의 에코가 공개가 됐습니다. 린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역광 속 눈부신 서약이라고 해서 2세트, 5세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아셔야 되는 건 여태까지 우리가 계속 3세트를 썼잖아요. 그래서 2세트를 미리 캐고 계셨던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땡이에요. 요번엔 무조건 5세트 캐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캐놓은 회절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오케이, 확인? 예, 그래서 일단 그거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5세트 효과, 요 서약의 5세트 효과를 보면은 다음번 등장하는 캐릭터 공격력이 증가된다고 해요. 결론적으로 이건 서브딜러용이에요. 린네 서브딜러용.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가 또 있어요. 흐르는 금빛 속 진리의 탑. 회절 피해 증가가 또 달려있고 일반 공격 피해를 입힐 시 회절 피해가 증가된다고 해요. 이거는 결론적으로 일반 공격을 때리면서 자기 딜을 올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둘 다 회절이네요? 뭐죠? 네, 린네는 모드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요건 방패 모양, 그죠? 요거는 검기 모양. 자, 보세요. 따란! 네, 공명 모드 전환이라고 해가지고 린네는 스킬 창에서 요렇게럼 모드를 정할 수가 있어요. 서브 딜러 모드, 메인 딜러 모드. 간단하죠? 그래서 내가 전투를 하기 전에 얘를 서브 딜러로 쓸지 메인 딜러로 쓸지가 정해집니다. 전투 시에는 못 바꿔요. 여기 보시면은 마크가 떠있죠? 어떤 스킬들이 저 모드로 하여 바뀌었는지, 예, 요렇게. 그래서 린네는 자신이 뭐 서브 딜로 쓴다 하면 요것만 캐면 되고, 메인 딜로 쓴다 하면 요것만 캐면 되고, 난 둘 다 번갈아 가면서 쓰고 싶다 그럼 둘 다 캐시면 됩니다. 오케이. 린네는 그래서 서브 딜과 메인 딜이 둘 다 원하는 걸로 가능하다. 끝. 자, 모니에가 공개됐는데 모니에 존나 충격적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3, 2, 1. 네, 빛을 쫓는 별의 고리. 뭔가 색깔이 이상하죠? 네, 맞습니다. 2세트 효과가 치료 효과 증가고 5세트 효과가 파티원 치료 시 부조화 수치 누적 효율에 따라 파티 내 전체 속성 피해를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모니에가 요번에 프리뷰 설명에서도 보시면은 파티원 힐해주고 딜 증가시켜준다고 버프가 떴어요. 프리뷰에서. 결론적으로 얘는 뭐다? 모니에는 네, 정답입니다. 3버전 파수인이다. <laughs> 기존의 파수인도 저 에코 세트가 좋을까요? 아니죠. 왜냐면 부조화 수치 누적 효율에 따라 부조화 수치 누적 효율이라는 게 붙은 거 보니까 얘만 적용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파수인을 위해서 캐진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건 뭐다? 린네는 메인 딜 혹은 서브 딜러로 쓸 수 있는 스위칭 포지션이고, 모니에는 힐러 3번 자리에 파수인 포지션이다. 요걸 아셔야 돼요. 요걸 아셔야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명조는 풀돌을 했을 땐 얘도 메인 딜로 쓸 수 있게끔 만들 거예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풀돌의 영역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메인 딜이 없네? 얘 메인 딜 된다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린네랑 모니에의 간단 포지션을 에코 화음 세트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꼭 알고 계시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복각이 엄청난 애들이 밀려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해 안 보시려면 이걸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앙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